송가인, 부모님께 특별한 선물 전달하며 효심 과시. 가수 송가인이 최근 부모님께 특별한 선물을 전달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SNS를 통해 부모님께 드린 선물에 대한 소식을 공개하며 팬들과 따뜻한 순간을 나누었습니다. 송가인이 부모님께 선물한 것은 전라남도 진도의 고향집 리모델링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지지하고 응원해준 부모님께 보답하고자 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전했습니다. 새롭게 단장된 고향집은 전통적인 한옥 스타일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편의성을 갖춘 모습으로 부모님의 오랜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 정성껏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송가인은 부모님께 늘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다며 고향을 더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어 뿌듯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또한 그녀는 부모님과 함께 리모델링된 집을 둘러보며 웃음 짓는 사진을 공개해 팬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팬들은 송가인의 효심 어린 행동에 감동하며 그녀의 따뜻한 성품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많은 팬들은 그녀의 선행이 다른 이들에게도 귀감이 될 것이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송가인은 이 외에도 지역사회를 위한 기부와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많은 분들과 행복을 나누는 가수가 되고 싶다는 뜻을 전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송가인의 이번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 보답을 넘어 그녀가 부모님을 향한 깊은 사랑과 존경을 담은 의미 있는 행보로 기억될 것입니다. 김태연, 겹경사, 스타랭킹 뉴트롯 2위 달성과 국기원 홍보대사 위촉. 가수 김태연이 연이은 좋은 소식으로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는 스타랭킹 여자 트롯 부문에서 2위를 차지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국기원의 홍보대사로 위촉되어 다재다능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스타랭킹 뉴트롯 부문 2위 등극. 스타랭킹은 팬들의 투표로 결정되는 인기 순위 플랫폼으로 김태연은 최근 여자 트롯 부문에서 2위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꾸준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결과는 그녀의 음악적 열정과 팬들의 열렬한 지지가 만들어낸 성과로 평가됩니다. 국기원 홍보대사로 새로운 도전. 김태연은 국기원의 홍보대사로 임명되며 또 하나의 특별한 타이틀을 얻게 되었습니다. 국기원은 태권도의 본산으로 국내외 태권도 보급과 발전을 위해 활동하는 기관입니다. 홍보대사로서 김태연은 태권도의 정신과 가치를 알리고 전 세계에 태권도를 널리 홍보하는 역할을 맡을 예정입니다. 임명식에서 김태연은 태권도를 대표하는 국기원의 홍보대사로 활동하게 되어 영광이다라며 태권도의 아름다운 가치를 널리 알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성장. 김태연의 겹경사는 그녀의 노력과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성과를 축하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태연의 앞으로의 여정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또 다른 성취와 이야기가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